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부터는 출애굽기 17장을 묵상합니다. 기도합니다. 영광과 감사와 존귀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세상에 속해 있던 우리가 이제 구원의 반열에 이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축복 속으로 이끌어 가시니 감사합니다. 광야 속에서 정금 같은 믿음으로 연단되어지는 이 세월들이 짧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그 사역과 삶을 감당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출애굽기 17장을 통해서 우리를 다루시는, 말씀하시는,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고 정금 같은 믿음과 믿음 안에 있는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도구로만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의 삶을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순종의 삶, 순종의 길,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주권을 가지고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출애굽기 17장까지 왔지만 이건 단지 수천 년 전에 모세와 이스라엘의 이야기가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들은 전부 하나님 나라 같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이끌어내시는지, 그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고 이제는 광야에 두시면서 그들의 마음을 연단하는 겁니다. 정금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나오도록, 그래야 순종의 삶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광야에서는 연단 중에 있는 백성들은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어떻게 쉬고 즐기고 이런 육적인 삶을 위해서, 육적인 삶의 편안함을 위해서 하나님이 인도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용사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호와의 군대로 부름을 받은 자들이고 그들을 통해서 이제 가나안의 기업 가는 곳마다 땅을 차지하는 그때까지는 하나님의 하늘의 만나가 끊치지 않고 그들이 먹을 수 있는 것들, 쉴 수 있는 것을 하나님이 찾으시면서 그게 목적이 아닌 순종의 사람, 믿음의 사람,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얻을 수 있는 여호와의 군대로 훈련시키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걸 놓치지 말고 우리가 출애굽기를 공부해야 됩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속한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 되는 겁니다. 17장에 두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7절까지는 르비딤, 므리바에서 또 물이 없어서 언제 먹을 물이 없었습니까? 15장에서 마라에서 쓴물, 먹을 수 없는 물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할 때에 하나님이 그 물을 달게 하시고 규례를 세워 그들에게 율례를 주시면서 그들을 시험했습니다. 그 시험이 뭐겠어요? 원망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으로 기다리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두 번째 또 이 물의 사건이 나와요. 그리고 이 사건 이후에 바로 8절로 16절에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여호수아는 군대를 조직하여 나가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기도함으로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 아말렉은 에돔 족속 에서의 후손들 육성을 가리키죠. 하나님의 계획과 팥죽 한 그릇과 바꿔버리는, 붉은 죽과 바꿔버리는 그 육이 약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1절로 7절 나와 있는 반석은 예수를 상징하고 생수는 성령을 상징합니다. 아말렉은 육성을 상징하죠. 정리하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 곳의 훼방은 육성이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이제 몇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한 구절씩 우리가 구체적으로 깊은 묵상을 하기 원하는데요. 오늘은 1절 말씀만 읽고 말씀을 묵상합니다. 1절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지금 이들을 인도하는 분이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명령으로 행했는데 이것은 거부할 수 없다. 하나님의 뜻을 굽힐 의향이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명령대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 인도하심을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되겠습니까? 순종해야겠죠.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인도자가 없으면 어떤 계획도 쉴 것도 마실 것도 먹을 것도 얻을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노정대로라는 것은 하나님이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단지 명령만 내린 것이 아니라 계획을 갖고 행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 속에 명령에 순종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는데 또 다른 이름은 므리바죠. 여기 물이 없었다는 겁니다. 자, 순종의 길에도 어려움이 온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물이 없는 고통 우리가 이해할 수 있죠. 아마 우리가 한 번쯤은 다 경험이 있을 겁니다. 먹지 못해서 또 마시지 못한 이런 고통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이고 원초적인 본능의 문제가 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어려움이 올 때 인간의 힘으로 감당하기 힘든 그런 어려움들이 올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이때 생각해야 됩니다. 크게 세 가지를 기억해야 돼요. 첫째는 지나온 세월입니다. 마라와 엘림의 축복이 있었고 신광야에서 하늘이 열리고 만나가 내리고 저녁이면 메추라기, 아침이면 만나로 먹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날 물이 없었던 르비딤에 이르렀을 때 그 아침에도 그 새벽에도 만나는 내렸겠어요? 안 내렸겠어요? 내렸다라는 겁니다. 성도는 누구냐? 은혜로 사는 겁니다. 이 은혜는 누구에게 가치가 있느냐? 깨닫는 자입니다. 우리는 지나온 모든 세월들 하나님의 은혜가 안 미친 것 없다고 찬양합니다. 고백합니다. 맞습니다. 문제만 있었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살 수 없었겠죠. 문제보다 더 컸던 은혜, 그 문제를 해결하고 응답하시고 우리에게 일용할 만나를 주시고 은혜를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어디서요? 평상시에도 물론 우리가 은혜를 기억하지만 어려움이 올 때 특별히 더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코로나 또 19, 이 델타 또 오미크론 이러한 변이들, 이런 어려움들이 우리 안에 있는 지나온 모든 세월 동안 우리가 체험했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그 믿음, 이러한 것들을 꺾을 수 있습니까? 없어야 되는 것이 분명합니다. 자, 두 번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라의 쓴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들을 시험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문제가 올 때는 하나님이 우리를 달아보시는구나, 시험하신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 문제의 답을 써야 됩니다.
여러분, 한 번 더 읽고 지나가겠습니다. 15장 25절 보세요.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문제가 해결된 겁니다. 쓴물을 달게 바꾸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뭐예요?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그랬습니다. 그러면 또 이런 물이 없어 고통당하는 문제가 있을 때에 이들은 하나님의 정하신 율례와 법도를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앞으로 어려움 들어올 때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씨름하시고 하나님 앞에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있는 정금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은 모세에게 내 앞에 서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모세처럼 앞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어려움이 올 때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저 사람이 믿음이 있냐 없냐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문제가 더 크게 보이는지 하나님이 더 크게 보이는지 그것의 차이입니다. 저도 목사지만 문제가 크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골리앗 앞에 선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 보세요. 하나님보다 누가 더 크게 보이는 겁니까? 골리앗이 크게 보이니까 그 앞에 못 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달랐습니다. 골리앗이 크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크게 보이고 여호와의 군대가 크게 보였던 거예요. 그러므로 이 큰 힘센 전능하신 하나님과 그의 군대를 모욕하는 골리앗이 가소로 보인 겁니다. 여러분, 홍해가 크게 보이면 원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광야가 크게 보이면 원망하게 되어 있어요. 코로나나 이 정권의 문제들이 크게 보이면 원망 불평하게 되어 있어요. 이것은 전통적인 답입니다. 그러므로 문제를 크게 보이는 우리의 중심과 신앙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이 크게 보이도록 기도하십시오. 순종의 길에도 문제가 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달아보시는 겁니다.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남들이 보는 것 보지 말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일하셨음과 지금도 일하고 계심과 함께 지금 함께 하심을 보시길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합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이 말씀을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고 순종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그 문제 앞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지나온 모든 세월들의 은혜를 우리가 더 되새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씨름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 가운데 병든 자, 마음이 상한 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간구하오니 치유되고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축복하며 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응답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축복합니다. 아멘.